안녕하세요. 음, 이번 시간은 팔십삼 페이지에 스스로 확인하기. 자, 어, 봅시다. 강의 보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직접 풀어봐야 됩니다. 알겠죠? 음. 자, 일 번 식의 대입을 이용해서, 어, 대입법, 대입법을 이용해서 연립방정식을 푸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자, x를 없애기 위해서, 자, x를 없애려고 일 번 방정식을, 자, 일 번 방정식을 이 번에 대입했다. 자, 이 번 방정식은 원래 이거죠. 자, 요 x 대신에 누굴 집어넣겠다? 마이너스 이와이 집어넣겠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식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x 대신에 y에 관한 식을, x 대신에 y에 관한 식을 집어넣었으니까 y에 대한 일 차 방정식으로 바뀌겠죠. 미지수가 하나짜리 일 차 방정식. 자, 일 차 방정식을 풀면, 자, 마이너스 y, 동류항 정리하면 마이너스 y는 육. 자, 그래서 y의 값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육이 되겠다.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값은 육이 되죠. 자, 그 다음에 y 값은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찾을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을 찾았으니까 일 번 방정식, 이 번 방정식 둘 중에 하나에 y 대신에 마이너스 육을 집어넣어서 짝지어지는 x값을 찾아주면 되겠죠. 자, 근데 이 번보다는 일 번이 조금 더 간단한 식이어서 일 번에 대입을 하는 겁니다. 자, 일 번에다 대입을 하니까 x는 마이너스 이와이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 자, 그래서 정리하면 얼마가 되죠? 십이가 되겠다. 십이. 자, 그래서 구하는 해는 x는 십이, 이고 컴마, 컴마 꼭 써줘야 됩니다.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육. 자, 이렇게 써도 되고 어떻게 해도 나, 된다? 순서쌍의 형태로 십이, 컴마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타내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짝지어서 표시할 때는 컴마 꼭 찍어줘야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연립방정식이 있는데 이걸 풀기 위해서 일 번을 어디에? 이 번에. 일 번 방정식을 이 번에 대입했다. 대입했다. 자, 일 번이 식을 보면은 일 번 방정식이 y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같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죠. 그러면 y 대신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바꿔치기 할 겁니다. 대입할 겁니다. 음. 자, 그러니까 대입해서 정리했더니 에이엑스는 십일, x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이 됐죠. y 없앤다는 얘기예요. 어, y 대신에 x에 관한 식을 집어넣는다. 자, 이 번 방정식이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구였고, 자, y 대신에 이 식을 집어넣을 거니까 삼 엑스 더하기 이, 괄호 꼭 써줘야 됩니다. 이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구. 자, 정리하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사 엑스 곱하면 마이너스 이, 구. 자, 동류항 정리하면 삼 엑스, 사 엑스, 칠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이, 이항 되면서 플러스 이가 되니까 십일. 자, 비교하면 되겠죠? 자, 에이엑스는 십일이 됐다. 그게 뭐야? 얘하고 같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찾는 a의 값은 뭐가 되겠다? 칠. 음.
자, 삼 번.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시오. 음, 지금은 대입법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음, 자, 일단 보면은 이걸 삼 번 방정식, 사 번 방정식 이렇게 얘기하면은 음, 자, 삼 번 방정식을 보면은 x가 y 플러스 삼하고 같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죠. 그러니까 삼 번식을 사 번식에 대입을 할 겁니다. x 자리에다 y 플러스 삼을 집어넣어서 정리해서 풀 거예요. 자, 그래서 삼 번 방정식을 어디에? 사 번에 대입합니다. 자, 대입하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이. 자, x 대신에 요 식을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괄호치고 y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하면 이 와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삼 와이 이. 자, 동령 정리하면 마이너스 y가 육이 이항되면 마이너스 사로 바뀌겠죠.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이 빼기 육. 음. 자, 그래서 y는 얼마가 된다? 사가 되겠다. 자, y 값 찾았으니까 어떻게 하죠? 삼 번식에 자, 삼 번식에 y는 사 대입할 겁니다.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사 더하기 삼이 되니까 x는 사 더하기 삼. 그래서 얼마? 칠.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찾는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뭐가 되겠다? 칠, y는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자, 어, 이 번, 이 번을 또 봅시다. 음, 이거 좀 지울까요? 자, 그래서 요 일 번 방정식의 해는 칠, 사. 자, 이 번 문제. 자, 이걸 오 번 방정식 육 번 이렇게 얘기하면 누굴 정리하는 게 좋을까? 육 번을 이용해서 쓰는 게 좋겠습니다. 왜? y가 삼 엑스하고 같다 이렇게 돼 있어요. y가 삼 엑스하고 같다. 그럼 y 대신에 삼 엑스로 바꿔치기 할 겁니다. 자, 육 번식을 어디다가? 오 번에 대입할 겁니다. 자, 오 번에 대입하면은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일. 자, y 대신에 누굴 집어넣는다? 삼 엑스를 집어넣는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이 곱하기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일. 자, 동량 정리하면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죠. 마이너스 일. 자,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x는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옵니다. 어, 과정에 문제가 없으면은 유리수 형태의 해가 나와도 당황하지 마세요. 어, 자, 그 다음에 x는 삼분의 일, 육 번에다 대입을 할 겁니다. 자, 육 번에 x는 삼분의 일 대입할 겁니다. 이제 대입하고 나면은 어떻게 돼? y는, 아, 그럼 그냥 있는 그대로 보이는 대로 쓸게요. 자, 여기 이어서 쓰는 겁니다. 자, 삼 곱하기 삼분의 일, 이게 뭐죠? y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y는 일. 꼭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닙니다. 어, 이렇게 쓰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써 있어도 같은 값이, <clears throat> 같은 의미예요. 일하고 y하고 같다 이런 얘기예요. y는 일, y가 꼭 왼쪽에, 문자가 y, 왼쪽에 좌변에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찾는 이 이 번 방정식의 해는 어떻게 된다? x는 삼분의 일, y는 일. 검산해보세요. 어, 이거 맞게 구한 해가 됩니다. 음. 당황하지 마세요. 정수해가 아니라고. 음.
그죠? 자, 사 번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시오. 음. 자, 보죠. 음. 누굴 변형하는 게 좋을까? 자, 일 번 방정식, 이 번 방정식 이렇게 얘기할게요. 자, 이 번식을 변형하는 게 좋겠어요. 이 번식을 어떻게 바꾸는 게 좋겠냐면 y는 뭐, y는 뭐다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자, 이 번식에서 y를 마이너스 y 우변에다 이항시키면 어떻게 되죠? 오엑스는 y하고 같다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죠. 자, 이걸 어디다 대입한다? 일 번에 대입할 겁니다. 자, 일 번에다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이는 십팔, 이게 원래 일 번 방정식인데 y 대신에 오엑스 집어넣을 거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곱하기 오엑스니까 십 엑스가 되겠죠. 는 십팔. 과정을 조금만 생략해서 쓸게요. 자, 그래서 동류항 정리하면 구 엑스가 되고 는 십팔. 자, 그래서 x는 구로 나눠주니까 이. 자, x는 이 구했어요. 자, 일 번이든, <clears throat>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아무데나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도 되는데 요거 삼 번이라고 하면 누가 제일 쉽다? 삼 번에다 넣는 게 제일 쉽다. 자, 삼 번식에 x는 이 대입합니다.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오 곱하기 이가 y하고 같다. 자, 그러니까 y는 얼마? 십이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찾는 해는 뭐가 되겠다? 따라서 일 번 연립방정식의 해는 x는 이, 그 다음에 y는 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나요? 음. 이 방법이 아니고 다른 방법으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자기가 편한 걸 정확하게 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쓰면 됩니다. 음. 자, 이 번. 어, 이 번식을 여기는 뭐 삼 번, 사 번 이렇게 번호 붙여줄게요. 자, 사 번식을 변형하는 게 제일 좋겠어요. 자, 계수가 일인 형태가 하나 있죠. y. 자, 그래서 사 번식에서 y는 뭐 이렇게 정리할 겁니다. 자, 사 번식에서 y를 남기고 이 엑스 이항시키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식을 어디에다 대입할까? 삼 번식에 대입할 겁니다. 어, 글씨가 왜 이렇게 안 써지지? 자, 삼 번식에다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을 집어넣을 겁니다. 자, 그러면 삼 번식은 원래 이렇게 돼 있었죠. 자, y 대신에 이 식을 집어넣으니까 사 엑스 더하기 삼 괄호치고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은 십. 자, 전개하면 자, 동류항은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 십팔 이항되면서 마이너스 팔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x는 얼마가 돼? 사가 됩니다. 자, x 구했으니까 y값 짝지어서 찾아줘야 되는데 변형된 식을 오 번이라고 하면 오 번이 가장 좋겠죠. 오 번식에 x는 사 대입합니다. 자, x는 사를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곱셈 기호 다시 써줘야 됩니다. 꼭 플러스 육. 자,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찾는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x는 사가 되고 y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검산 꼭 해봐야 됩니다. 이거 맞게 구한 해가 되나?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문제 보면, 음, 자, 이 식은 음, 어떻게 해도 상관없는데, 자, 제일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은 음, 사실은 요 밑에, 밑에 방정식에서 y는 뭐다 이렇게 이엑스를 이항시켜서 y를 x에 관한 식으로 바꿔서 집어넣어서 푸는 게 쉽습니다. 음, 근데 그냥 이렇게 할게요. 자, 육 번, 아, 칠 번 방정식, 팔 번 방정식, 그냥 번호는 아무렇게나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어, 자, 어, 칠 번 방정식을 변형할게요. 자, 칠 번식에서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어떻게 된다? x는 이분의 삼, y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이로 나눠줍니다. 자, 이걸 어디다 대입할까? 팔 번에 대입할 겁니다. 자, 팔 번에다 대입을 하면 이엑스 플러스 y는 십일 이거였는데 x 대신에 이 식을 집어넣을 거니까 이 괄호치고 이분의 삼 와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더하기 y는 십일. 자, 분배 법칙 쓰면 삼 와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y 십일. 음, 그렇게 뭐 지저분하지 않네요. 음. 삼 와이 y 더하면 사 와이 마이너스 일 이항되면 플러스 일이 되면서 십이. 자, 사로 양변 나눠주면 y는 삼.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구하면 될까요? 음. x값 짝지어서 찾으면 되겠죠. 자, 구 번식이라고 하면 구 번식에다 넣는 게 좋겠습니다. 구 번식에 y는 삼 대입합니다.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x는 이분의 삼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이분의 구, 이분의 일 빼니까 이분의 팔 약분하면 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x는 사가 되고 y는 삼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어, 비교해보세요. 맞겠나? 음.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음. 하지만 같은 해가 나와야 된다는 거. 음. 자, 오 번 문제. 연립방정식이 있는데 연립방정식의 해가 a, b다. a 더하기 b는 뭐냐? 결국엔 뭐야? 그냥 연립방정식 풀란 얘기입니다. 풀고 나서 x값, y값 뭔지 찾으란 얘기죠. 음. 한번 해볼까요? 자, 번호를 붙여봅시다. 일 번 방정식, 이 번 방정식 이렇게 얘기하고, 음. 자, 어, 이 번 방정식을 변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x 계수가 일로 돼 있죠. x는 뭐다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음. 자, 이 번식에서 x는 마이너스 사 와이 이항시키면 플러스 사 와이가 되면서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이걸 어디다 집어넣겠다? 일 번에 대입하겠다. 음. 자, 일 번에다 대입을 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팔. 자, x 대신에 요 식을 집어넣을 거니까 이 괄호치고 사 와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y 마이너스 팔. 자, 전개하면 팔 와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y 마이너스 팔. 자, 동류항 정리하면 칠 와이가 되고 는 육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사. 자, 양변 칠로 나눠주면 y는 마이너스 이. 자, y값 찾았으니까 어떻게 한다? 변형된 식을 삼 번이라고 하면 삼 번을 이용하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자, 삼 번식에 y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합니다. 자, 대입하면 x는 어떻게 되죠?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자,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 마이너스 오. 자, 그래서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자, 그러니까 둘 비교하면 되죠? 자, 그래서 a는 뭐가 되겠다? 마이너스 오가 되고, 그 다음에 b는 뭐가 돼야 되겠다? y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자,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가 되겠다? 둘 더하니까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음. 자, 육 번 문제. 음. 연립방정식이 있는데 연립방정식의 해가 해가 일, 마이너스 이. 자, 해는 뭐죠? 식을 만족하는 값입니다. 어. x에다 마, 아, x에다 일, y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었을 때 두 식이 다 만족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음. 고민하지 마세요. 만족된다. 집어넣어야 돼. 고민할 게 아니야. x에다 일, y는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서 만족이 돼야 돼. 집어넣어 그냥. 그러면 자, 두 방정식에 풀어서 쓰죠 그냥. x는 일 하고 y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a에다 <clears throat> x에다 일 집어넣으니까 a 곱하기 x a가 되겠죠? 는 b에, 아, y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비가 되고 플러스 육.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방정식에다가 x에다 일 집어넣으면 a가 되고, 자, y 대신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비는 이 이렇게 되겠죠. 이 두 개가 동시에 만족돼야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다시 보면은 a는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육, a 마이너스 이비는 이. 미지수가 a하고 b, a하고 b, 미지수가 a하고 b 두 개인 일 차 연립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미지수가 a하고 b인 연립 일 차 방정식이에요. 지금까지 계속 엑스와이만 썼는데 엑스와이 대신에 a하고 b 문자가 바뀐 것밖에 없어. 푸는 방법은 똑같아. 음. 자, 보죠. 자, 이걸 일 번 방정식, 이 번 방정식 이렇게 얘기하면 일 번 방정식이 a는 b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돼 있어. 그러면 일 번식을 이 번식에 대입하면은 계산이 쉬울 겁니다. 어, 일 번 방정식을 이 번에 대입합니다. 자, 대입하면 a 마이너스 이비는 이였는데 a 대신에 이 식을 대신 집어넣을 겁니다. 자, a 앞에 아무것도 없어. 부호도 없고 수도 없어. 그러면 그냥 괄호 생략해서 그냥 바로 써도 됩니다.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비는 이. 자, 동류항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비가 되고 플러스 육은 마이너스 육이 돼서 넘어가니까 이 빼기 육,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양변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면 b는 일. 자, b값 찾았죠? 자, 어떻게 하면 돼?
아무데나 집어넣어도 되지만 일 번이 쉽습니다. 자, 일 번 식에 b는 일을 대입합니다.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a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플러스 육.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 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육 번 방정식의 해는 a 값은 얼마? 사가 되고, 자, 그 다음에 b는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은 뭘 먼저 생각해야 된다? 식을 만족하는 값, 식을 만족하는 순서쌍. 이렇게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집어넣어야 돼요. 고민할 게 아니야. 왜? 만족하는 값이니까. 음. 집어넣어서 그 다음에 다시 식을 보면은 우리가 아는 형태의 문제로 보통 바뀝니다. 고민하지 마세요. 음. 자, 지금 연립방정식 문제를 풀어봤는데 여러분이 한 거하고 지금 제가 설명하는 과정하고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하나의 연립방정식이 주어져 있으면 푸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다고 했죠? 대입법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 네 가지 중에 쉬운 방법이 있어요, 분명히. 어, 계산이 조금 깔끔한 풀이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뭔지 찾아내는 거 연습을 해서 길러지는 겁니다. 어. 그리고 계산 과정이 깔끔하지 않고 좀 귀찮게 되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그냥 차근차근 풀면은, 과정을 쓰면서 차근차근 풀면은 틀리지 않을 겁니다. 어, 그 네 가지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을 선택해도 같은 해가 나와야 돼요. 어. 그리고 연립방정식은 풀고 나면 반드시 해야 되는 게 뭐다? 검산입니다. 어. 검산을 해서 두 식이 동시에 다 만족이 되는지 꼭 확인하세요. 어. 동시에 만족이 안 된다면 어디서 틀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디서 틀렸는지 빨리 찾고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과정을 꼼꼼하게 잘 작성하는 연습이 중요한 겁니다. 어. 처음부터 다시 푸는 것보다는 맞는 데까지 살려두고 잘못된 부분을 수정해서 빨리 찾아내는 게 그게 더 좋은 해결책입니다. 어, 좋은 습관을 길러놔야 나중에 고생을 안 해요. 알겠죠? 음. 여러분이 한 거하고 지금 제가 설명하는 거하고 비교해서 한번 정리를 꼭 해보세요. 잘못된 거 있으면 수정을 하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